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되는 조건 알아봅시다. 평행사변형 한번 먼저 그려보죠. 평행사변형. 평행해 보이나? 평행사변형을 그리는 기능이 없어서 조금 불편하네요. 자, 얘를 평행사변형이라고 하고 최대한 직사각형 같지 않게 그렸어요. 직사각형 같아 보이진 않죠. 그쵸? 얘가 직사각형이 되려면 어떤 조건이 있어야 되겠니? 두 가지를 알아볼 거예요. 첫 번째, 첫 번째. 하나의 내각이 직각이 되면 돼요. 여기는 지금 구십 도처럼 보이지 않지만 얘가 만약에 구십 도다 이렇게 해버리면 평행사변형의 성질에 의해서 이 각과 마주보는 각을 더했을 때 얼마가 돼야 돼? 백팔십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윗부분도 직각이 돼요. 그리고 또 평행사변형의 또 다른 성질, 마주보는 이 대각의 크기가 서로 같기 때문에 여기도 직각, 그리고 얘랑 얘도 각의 크기가 같아야 되니까 얘도 직각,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한 내각이 직각이기만 해도 직사각형이 될 수 있겠죠. 하나의 조건 더 있어요. 이 평행사변형이, 평행사변형이 다시 그려야겠네. 평행사변형. 자, 평행사변형인데 원래 이렇게 직사각형 같지 않잖아요, 얘가. 대각선의 길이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대각선의 길이. 이 대각선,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 보이지 않죠. 그런데 아까 전 시간에 배웠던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특징은 두 개의 길이가 모두 같았잖아. 그래서 만약에 어떤 평행사변형이 만약에 대각선의 길이까지 같다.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하면은 그 평행사변형은 직사각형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문제를 풀기에 앞서서 평행사변형과 직사각형의 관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하고 문제 풀도록 하죠. 어, 평행사변형이 왜 평행사변형이지 직사각형이 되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직사각형을 먼저 하나를 그려볼게요. 직사각형 이렇게 그려보고 그 다음에 이 직사각형이 평행사변형도 된다는 거 아시겠나요? 평행사변형은 뜻이 뭐죠? 두 쌍의 대변이 서로 평행하기만 하면 평행사변형이 됐었어. 지금 이 사각형 어떠니? 직사각형이지만 평행하거든요. 그쵸? 이 위쪽에, 위쪽에 있는 이 변하고 이 변 평행하잖아. 그치? 그리고 또 이 변하고 또 오른쪽 변도 역시 서로 평행하기 때문에 얘를 평행사변형이라고도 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앞으로도 많이 다루겠지만 직사각형, 형광펜이 아닌데 직사각형 그리고 평행사변형. 직사각형이면 평행사변형이다. 맞는 말인가? 어때? 맞는 말이에요. 그쵸? 직사각형이면 평행사변형도 된다고 할 수 있어. 그런데 평행사변형이면 직사각형이다는 항상 맞는 건 아니에요. 아닐 수도 있잖아. 아닐 수도 있으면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으면 수학에서는 틀린 거라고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죠. 그러면 평행사변형인데 직사각형이 되는 조건을, 조건이 아닌 것을 다음 보기에서 찾아보도록 하죠. 자, 보기 봅시다. 일 번부터 각 A하고 각 C하고 크기가 같다. 음, 얘는 원래 평행사변형에서도 만족되는 성질이죠. 그쵸? 얘는 아니라고, 얘는 아니에요. 이 번부터 보죠. 에이오의 길이하고 에이오 길이하고 디오하고 길이가 같다. 일반 평행사변형에서는 같지 않지만 직사각형에서는 직사각형에서는 네 개로 나뉘어진 이 대각선들의 길이가 같죠? 같았기 때문에 이 번 답이 되겠죠. 아니, 맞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삼 번 각 C가 구십 도이다. 이것도 좀 전에 조건 중 하나로 배웠었죠. 하나의 내각이 구십 도가 되면 구십 도가 되면은 반대쪽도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 전부 다 구십 도가 되기 때문에 삼 번도 맞는 조건이겠죠. 사 번 볼까요? 사 번. 각 C와 각 D의 크기가 같다라고 했네요. 같으면 두 개가 구십 도밖에 될 수가 없어요. 직각이 될 수밖에 없어. 왜냐면 평행사변형의 특징이었죠. 평행사변형의 특징 중에 마주보는 붙어있는 각 두 개를 더하면 얼마가 돼야 돼? 백팔십 도가 됐어야 되기 때문에 각 C와 각 D 모두 구십 도가 돼야 되겠죠. 오 번 조건, 오 번 조건, 사 번 맞는 거고. 오 번 에이씨의 길이하고 비디의 길이가 같다. 에이씨와 비디는 지금 평행사변형의 대각선이죠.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얘도 역시 평행사변형의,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되는 조건 중 하나였죠. 오 번은 그래서 맞겠죠. 틀린 거 일 번. 일 번은 그냥 모든 평행사변형, 직사각형이 아니어도 만족하는 성질이기 때문에 일 번이 답이 되겠죠.